처럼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것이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의 결과인 줄로 믿습니다. 많은 분들 고백하시는 내용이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것 진행에 조금도 차질 없이 하나님께서 도우셨다는 그런 고백의 간증들을 저희가 많이 듣게 됩니다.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. 이 모든 일에 처음부터 직접 앞장서서 이끌어주신 우리 김장환 목사님과 또 대회장으로 섬겨주신 김삼환 목사님, 장종현 목사님, 이영훈 목사님, 오정현 목사님, 이 중심 잡아주셔서 흔들리지 않고 모든 것을 아주 힘차게 우리가 이 모든 일을 진행해 올 수가 있었습니다. 준비위원장 이하 모든 준비위원들, 자원봉사자들, 특별히 아주 멋지게 은혜스럽게 침착하게 그러면서 참 은혜가 넘치는 통역을 해주신 우리 명성교회 김하나 목사님과 우리 명성교회 모든 성도님들 함께 해주셔서 이 대회가 잘 진행이 되었습니다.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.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이번 전도대회는 칠만 명이 참여를 했습니다. 지방에서 버스가 팔백 대 이상이 왔는데 한 건의 안전사고도 없이 이렇게 불미스러운 일 없이 완벽한 대회를 치를 수가 있었습니다. 만 팔백 명의 찬양대, 자원봉사자 삼천팔백사십오 명, 또 전국에서 참여한 교회의 숫자가 등록된 숫자만 오천팔백오십이 개 교회가 참여를 하는 그런 집회였습니다. 이번 기념대회를 통해서 육천사백사십 명이 결신을 하는 그런 놀라운 기적이 있었습니다. 앞으로도 이번 대회를 기점으로 해서 한국교회가 더욱더 부흥하고 발전하고 또 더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이 자리를 빌어서 부탁을 드립니다. 우리 모든 우리 한국교회 화이팅입니다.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리며 경과보고를 마치겠습니다.